음, 자녹화시작. 네, 안녕하세요. 풋사입니다. 자, 지금 서버 열리기 전에 노가리입니다. 잠깐만. 지금 라임님도 있어요, 통화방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 안 한대. <laughs> 야, 일로 안 한다는 거 우리 세 명이서 할래, 그냥?
네.
오케이, 오케이. 가기 전에 나 문화법 연습 한 번만 할게. 알아봐. 아, 잠깐만. 갑시다. 자, 여러분들 물낙법. 아, 게임 모드 크리에이티브. 어, 게임 모드 서바이벌. 자, 물낙법 갑니다, 여러분들. 흡! 자, 자, 빠- 오, 성공했어. 좋습니다. 봤습니까? 클라스입니다. 물낙법은 요렇게 하는 것. 아, 자, 올라가자. 레베잇 안 해, 안 해, 안 올라가. 라임님, 뭐 할까요, 노가리로? 라임에게 물, 라임에게 물어봐.
노가리로 거, 건설.
네. 건설이야? 네 머리를, 어, 어, 유적이다.
네. 네.
유적이다. <laughs> 유적이다. 아까 저쪽으로, 아까 노가리 하나 하다가 라임님이 하나 날려먹으셔서 이번에 다시 찍는 건데, 아까 전에 저쪽으로 갔었거든요? 어, 오늘 이, 이쪽으로 가니까 유적 있네? 좋아요. 자, 전 손으로 캡니다. 남자니까. 자, 이럴 때 진지한 거 들어야 돼. 어, 과연 이곳엔 무엇이 있을까? 아, 그냥 당당하게 전 내려가겠습니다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왜요?
<laughs> 자, 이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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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동영상 대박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왜요? 아, 왜요?
<laughs> 아무것도 안 했.
풋사님 왜요?
자, 자, 오케이. 노가리는 여기서 마친다.